복식 경기 같은 경우에는 여자 복식부에 비해 스피드가 좀 더 많이 빠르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처음에 보아야 되는 관전 포인트는 얼마큼 네트 플레이를 누가 먼저 점령하느냐, 또 빠르게 점령해서 공격 찬스를 만드느냐, 만약에 수비 시 얼마큼 수비에서 공격을 빨리 전환하느냐가 관점일 것 같습니다.
네. 예, 양팀 선수들 뭐 파이팅도 아주 넘칩니다. 자, 네트 맞고 넘어온 골.
네, 그렇죠. 또 지금 칼라가, 또 지금 보면은 팀 칼라가 이상준, 강지욱 선수는 오랜 파트너십을 갖고 있어요. 지금 2011년도부터 대표팀에서부터 현재까지 같은 팀에 있으면서 지금 파트너를 하고 있고, 고성현, 나성승 조 같은 경우에는 김천시청 소속이지만은 같이 친구가 조화가 돼 있는 거거든요, 지금.
예. 예. 강지욱 선수 서비스 짧게.
그렇죠.
나성승, 고성현. 나성승. 한 번 더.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스매싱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상준 선수의 아주 타점 높은 스매싱이 성공하면서
여자 경기에 비해 엄청나게 파워풀하죠, 지금 뭐.
2대2. 그렇습니다. 아, 굉장히 빠르고요.
네.
화이팅이 넘치기 때문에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뭐 눈을 어디다 둘지 몰라요, 지금.
예. 강지욱. 아, 네트 맞고.
그렇죠.
아, 럭키입니다. 나성승. 고성현의 서비스.
그렇죠. 저렇게 좀 더 빠르게 바로 앞에서 잡아서 쳐주는 이런 스트로크를 구사해줘야 돼요.
예. 순식간에 점수가 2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4대2. 고성현. 아, 네트 맞았죠?
고성현의 약간의 약점이 뭐냐, 저런 서비스 약간 불안정한 게 좀 있거든요.
네. <laughs>
그래도 고성현 선수는 2004년도 세계선수권 때 세계선수권자거든요, 지금.
다시 한번 짧게. 이상준, 강지욱. 크로스. 아, 범실, 고성현 범실 나왔습니다.
아, 욕심입니다, 욕심.
예. <laughs>
<laughs> 좋은 기회여가지고 본인이 욕심을 냈는데.
예. 사실 기회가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들면 몸이 좀 굳어지는 <laughs> 경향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상준. 아, 이상준의 범실 이번에는.
예. 저 MJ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에는 창단한 지 불과 한 7년, 8년 됐나? 이렇게 됐지만은 지금 국내 실업팀 중에 또 정상급에 올라가 있고요.
네.
또 지금 김천시청 같은 경우에는 창단한 지가 지금 벌써 한 30년 넘어갔는데 그래도 지금 확고하게 지금 관공서 팀으로서 우리 국내에서 입지를 확실하게 굳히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강지욱의 서브.
고성현 아웃됐습니다. 자, 예.
또한 두 팀 다 남자 팀, 여자 팀을 같이 구성하고 있는 팀이에요.
그렇죠.
예.
자, 드라이브 대결. 짧게. 이번에 스매싱. 네트 맞고 넘어옵니다. 나성승 선수의 네트 플레이가 성공을 합니다.
저게 이제 제자리에서 하면 안 넘어가져요, 스트로크가.
예.
근데 앞으로 전진하면서 하기 때문에
전진하면서 자, 고성현의 서브. 이상준. 아, 넘어갔나요?
넘어왔습니다. 예, 넘어왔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자, 7대6 강지욱 이상준조 한 점 더 올려놓습니다.
두 팀 다 참 공통점들이 많아요. 남자, 여자 팀도 구성하고 있고, 그 다음에 팀 자체에서 이사장님이나 또 시장님이나 막 전폭기 지원도 해주시고, 거기다 또 두 팀 다 똑같은 점이 뭐가 있냐면요.
예. 지원도 해주시고.
공통점이 또 장애인 배드민턴을 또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선수들을. 그러니까 엘리트만 아니라 장애인 배드민턴의 발전에도 큰 보탬을 해주고 있으니까 두 팀 다 좋은 팀들을 지금 구성하고 있죠, 지금.
예. 아, 장애인 선수들이 소속이 돼 있다라는 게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거죠.
네. 네. 지금 국내 남자, 여자 팀이 있는 팀이 몇 팀이 있지만은 장애인까지 구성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건 대단한 팀들이죠.
예. 그렇죠.
두 팀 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좀 배드민턴에 대한 그 애정, 그리고 장애인에 대한 배려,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배어 있는 양 팀이게 되겠죠.
김천시청이나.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거기다 또 재능 기부도 많이 하고 두 팀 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훌륭한 팀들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뭐 한국 배드민턴의 기반 역할들을 하고 있는 두 팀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스코어는 8대 8입니다. 고성현의 두 번 연속 스매싱, 강지욱. 잘, 한 번 더. 자, 나성승의 공격 잘 받아내고 있는. 아, 이번에 범실 나왔습니다. 고성현.
지금 네 선수마다 다 공격력이 좋거든요. 근데 공격 스타일이 조금씩 달라요.
예. 예.
나성승은 좀 빠른 템포의 스마싱을 구사하고, 고성현은 높은 타점에서 각도 있는 스마싱을 때리고, 강지욱 선수는 몸에 그만큼 무게감 있는 스트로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상준 선수도 또 각도 있는 스마싱을 또 구사하고.
예. 타점이 높은 거. 예. 예. 아. 예. 뚝. 예. 그런 부분을 잘 안배를 해서 이제 팀을 구성하겠죠.
그렇죠.
복식은.
그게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부분이죠.
그렇죠.
파트너 간에.
자, 고성현의 서비스. 길게 넣습니다. 받질 못했네요.
타이밍을 놓쳤어요.
아주 허를 찌르는 서비스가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죠.
강지욱 선수가 본인도 받지 못하고 웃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아무래도 남자 경기는 빠른 스피드를 요하니까 네트 점령을 빨리 하려고 그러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런 경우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그거를 노리고 이제 길게 넣는 거죠, 서비스를.
네네.
자, 이번에도 공격 성공합니다. 강지욱, 이상준. 점수는 다시 동점. 이상준의 서비스. 짧게. 아웃됐나요? 아웃됐네요.
아웃입니다. 예. 아무래도 남자 경기니까 여자 앞선 경기보다 진행이 좀 빠르죠.
빠르네요.
예.
빠르고 일단 셔틀콕을 눈으로 쫓아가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예.
저도 뭐 선수 출신이고 배드민턴이지만은 저도 예, 쫓아가기 힘들 정도니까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점수 확인할 때 라인맨, 그러니까 선심의 사인이나 주심의 사인을 좀 잘 보고 있죠.
네.
자, 그리고 오늘 주심에는 울산 배드민턴 협회 이동욱 경기이사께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동욱 경기이사죠. 자, 푸시 성공하는 강지욱. 이번에는 좀 상대방의 실수를 놓치지 않는 강지욱이었습니다. 11대 11. 짧게 고성현 한 번 더. 나성승, 고성현. 나성승 짧게 성공합니다.
아, 그렇죠. 예,
나성승 선수의 아주 재치 있는 네트 플레이.
예. 저 스트로크 자체가 낮은 타점에서 맞았으면은 상대 선수들이 준비를 했어요.
예.
근데 높은 타점에서 거기서 약한 볼을 치니까 상대 선수들이 기다릴 수밖에 없거든요. 뭘 칠지 모르니까, 어떤 스트로크 올지 모르니까.
그렇죠. 자, 강지욱, 이상준 아웃 됐나요?
아, 나갔습니다.
예, 아쉬워하는 이상준 선수.
예.
아주 잘 노렸는데 약간 길었습니다. 13대 11. 짧게
그렇죠.
한 번 더. 나성승, 고성현, 네트에 걸립니다.
아, 순간 고민을 한 것 같아요. 뭘 할 건지, 어떤 스트로크 할 건지.
그렇습니다. 예. 너무 기회가 좋으면 사실 좀 생각이 좀 많아지죠.
예.
<laughs>
처음에 한 드롭 실수 하나 하고 똑같은 위치죠, 지금.
예.
짧게. 아, 이번에도 나성승 선수의 범실. 네트에 걸립니다.
이 나성승 선수가 경기력이나 능력치가 좋은데 그 반면에 이제 저런
잔실수들. 예.
잔실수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합니다.
예, 그런 걸 좀 보완을 해 나가야겠죠.
네, 네.
자, 강지욱, 이상준, 이상준 한 번 더. 아웃됐습니다.
지금 고성현 나성승 조는 요번 시합에 처음으로 파트너를 공식 시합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예.
네.
그러면 아무래도 오랫동안 호흡을 맞춘 선수에 비해서는 좀 불리하다고 봐야 되겠죠.
네, 좀 불리하긴 한데 둘의 이제 마인드, 어떤 복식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구상이 같기 때문에 그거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나성승 선수 아주 리턴 재치 있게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대각선이었습니다. 자, 고성현. 자, 드라이브, 드라이브, 맞 드라이브. 자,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네.
자, 네트. 이상준. 아, 고성현 범실. 아, 본인도 되게 아쉬워하네요.
네, 그렇죠.
예.
<laughs> 본인도 생각에 쉬운 실수거든요. 그 실수 안 해야 될 부분을 실수하니까.
<laughs> 예. 자, 네트마크 너무 잘 넘겼습니다.
그렇죠.
자, 나성승.
저희 각도 있는 스마싱이 나오는 거죠, 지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한 번씩 공격을 하는데 공이 오는 각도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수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려워요.
예. 자, 점수는 16대 15입니다. 고성현, 나성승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맞나요? 스코어가? 네. 자, 지금 고성현, 나성승 조가 스코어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아마 선수들도 이제 경기에 집중하다 보면 이제
15대 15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양팀 선수들이 15대 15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드라이브 맞대결. 짧은 드롭샷.
자, 수비든 공격이든 기다리지 말고 그렇죠.
드롭샷 성공하는 고성현.
아,
사실 뻔히 보고도 못 쫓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직 예측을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에 아주 좋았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고성현.
고성현 선수 이번에도 아주 재치있게.
그렇죠. 상대가 아, 다음 준비를 뭘 할 것 같다.
예.
그래서 다른 스트로크를 지금 구사한 거거든요, 지금.
자, 공식 점수는 지금 18대 15로 고성현 선수 앞서가고 있고요. 이상준 선수 한 점 따라붙습니다. 자, 드라이브 길게 짧게 대각선 헤어핀. 아, 대각선 헤어핀 시도해봤습니다만은 강지욱 선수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조금 늦었어요. 좀 늦었어요. 타이밍 잡는 게.
예. 아, 넘어오는 헤어핀을 대각선 쪽으로 노려봤는데 놓쳤어. 아, 이번에도 범실 강지욱.
예, 속도감이 빠르기 때문에 이 순간순간 범실이 큰 좌우를 하거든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자, 넉점 차. 길게 스매시. 자, 하이 클리어.
그렇죠. 템포를 맞추고 있어요, 지금.
예.
김천시청에서는 템포를 맞추고 있고, 어느 순간에 빨라질 겁니다. 강해지고.
자, 이제 노리는 거죠.
네.
강력한 스매싱을. 자, 넘어왔습니다.
아, 그렇죠.
이번에는 고성현 선수가 놓치질 않았어요.